가서 응.
고기 먹어.
레스토랑 가서 응.
단무지 먹었어.
레스토랑 가서 응.
샐러드 먹었어요.
레스토랑 가서 비후스텍 먹었네 이래야지.
고기.
예. 어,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포크 달라 마이, 나이프 달라 포크 달라 나이프 포크 달라 나이프 달라 포크 달라 나이프 이러는 거야. 아, 아셨죠?
네.
포크 나이프 포크 나이프 포크 나이프 짝짝짝 이렇게 하든지.
네.
아셨죠?
네.
예, 이렇게 어머님들 입을 열게 하시라고. 레스토랑 가서 뭘 먹었나? 레스토랑 가서 어, 레스토랑 가서 네, 레스토랑 가서 소주 먹었나?
와인 먹었어요. 파스타 먹었죠.
그러니까 나이프 포크 나이프 포크 나이프 포크 나이프 포크 나이프 포크 나이프 포크 아, 이렇게 하시는 거야. 그리고 식당에 가면 먹을 거 많잖아요. 이렇게 오십 분 동안 말 안 하던 사람도 이거 하면은 다 입을 열, 열으세요. 식당에 가서 어, 맥주 먹었네.
맥주 먹.
식당에 가서 어, 먹었네.
된장찌개.
식당에 가서 네.
순두부 먹었네.
식당에 가서 야채, 야채 먹었네.
야채 먹었네.
이러면 숟가락 젓가락 숟가락 젓가락 숟가락 젓가락 숟가락 젓가락 숟가락 젓가락 숟가락 젓가락 숟가락 달라 숟가락 달라 젓가락 달라 숟가락 달라 젓가락. 우리 여기 특전사 선생님들만 제가 가르쳐 주는 거예요. 아셨죠? 이거 준비. 이거를 다 활용하시는 거야. 이마트에 가서 뭘 샀나. 그거 이마트에 가서 어머니 뭐 샀어?
새우깡 샀어.
어, 새우깡 샀어. 이렇게 해도 해도 되고. 시장에 가서 뭐 딸기를 샀네. 딸기 바나나 딸기 바나나 딸기 바나나 짝짝짝 이렇게. 딸기는 있죠. 바나나는 있죠. 예. 딸기 바나나 딸기 바나나 딸기 바나나 짝짝짝 이렇게. 아셨죠?
네.
선생님들 활용하시라고. 아셨죠? 예.
네.
목욕탕 손님 온다. 네. 손님. 네. 일어나서 다 손님 온다 한번 같이 한번
네.
신나게 한번 해봐요.
노래는 이만큼 더 너무 바닥 못
네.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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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헤이, 헤이. 따다다다다다다다. 헤이.
손님이 줄지어 오신다. 일월에 오는 손님은 인장치마서 예쁜 손님. 이월에 오는 손님은 이판사판 우리 집만 오는 손님. 사월에 오는 손님은 삼천동자도 아는 손님. 사월에 오는 손님은 사랑을 주고 받고 싶은 손님. 손님 온다 온다 온다. 손님 온다 손님 오신다. 반가운 손님이 줄지어 오신다. 오월에 오는 손님은 오자마자 정든 단골 손님. 유월에 오는 손님은 유난히도 잘해주고 싶은 손님. 칠월에 오는 손님은 칠월 더위를 식혀주고 팔월에 오는 손님은 활활 흐르는 속도 달래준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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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손님이 몰려온다. 손님 온다 온다 온다. 손님 온다 손님 오셔라. 반가운 손님이 줄지어 오신다. 구월에 오는 손님은 구경만 하고 가도 좋은 손님. 시월에 오는 손님은 시골 시골 손님 큰 손님. 십일월에 오는 손님은 실실한 단골 손님. 십이월에 오는 손님은 신기한 건배도 좋은 멋진 손님. 손님 온다 온다 온다. 손님 온다 손님 오신다. 반가운 손님이 줄지어 오신다. 이구장 저구장 물 건너 이문 나라 먼 나라에서 사계절 열두 달 끊임없이 손님이 몰려온다. 활활! 활활!